샬롬. 오늘은 창세기 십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우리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장제목을 통해서 복습해 볼까요? 일. 창조, 이. 에덴, 삼. 타락, 사. 살인, 오. 아담 계보, 육. 육중한 방주, 칠. 물로 칠 홍수, 팔. 아라랏산, 구. 구름 속의 무지개. 잘하셨습니다. 아, 잠시 십 장도 같이 배울 텐데 우리 십 장 말씀은 음, 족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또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칫 읽다가 포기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요. 한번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읽고 난 다음에 십 장 장제목을 함께 외워보도록 할까요? 잘 읽으셨습니다. 아, 십 장의 장제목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십은 열이니까요. 열국 백성입니다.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열국 백성이 나누어지는 내용이 나오는 것이 십 장의 내용이지요. 그래서 십 장 장제목은 열국 백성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뭐라고요? 열국 백성. 참 쉽죠? 이렇게 외워나가시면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장제목을 다 암송하게 되고요. 장제목을 암송하고 있으면 그 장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창세기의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들을 잊지 않고 함께 이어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이 십 장은 특별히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. 여러분들 족보 이야기가 우리 오 장에도 한번 나왔었지요. 자, 계보를 보면 아담에서 셋, 셋을 통해서요. 또 셋을 통해서 저 뒤에 노아를, 노아로, 그리고 노아에서 셈으로 연결되어지는 구속사적인 계보가 연결이 됩니다. 자, 오늘 십 장에 나오는 것은 노아로부터 셈으로 연결되어지는 그 구속사의 계보가 연결되는 거지요. 바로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어느 혈통과 어느 계보를 통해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이 십 장의 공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십 장을 공부할 때에는 그냥 막 읽다 보면 사람의 이름이 많아서 좀 어려움이 있지만 세 아들의 족보 가운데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어느 족보에 나오는지를 보셔야 돼요. 특별히 구속사적인 계보, 이 계보의 특징이 있다면 수치와 멸시의 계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잘 기억해 두세요. 이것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연결되어지고 관통되어지는 내용이기도 합니다.
자, 다시 말씀을 드리면 십 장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혈통을 통해서 오시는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십 장에는 총 칠십 족속이 나옵니다. 자, 총 칠십 족속인데요. 셈, 함, 야벳 세 아들들에 따라서 각각 세 아들들의 족속들이 나와요. 야벳이 먼저 나오는데 야벳은 열네 족속, 함은 삼십 족속, 셈은 이십육 족속, 그래서 총 칠십 족속이 등장을 합니다. 칠십이라는 숫자 굉장히 중요하지요. 칠은 신성함을 나타내는 숫자이고요. 십은 충만함을 나타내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칠과 십이 합쳐진 칠십이라는 이 숫자는 신성하고도 완전하고 충만한 숫자다. 이 땅에 하나님이 충만하게 임해야 되는 그 부분들을 이 칠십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. 특별히 일 절을 보시면 뒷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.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라고 해서 일 절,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. 또 십 장 맨 마지막 절인 삼십이 절 끝에도 보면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라고 나옵니다. 바로 우리 주님께서 노아에게 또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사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십 장에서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세 아들을 통해서 어떻게 나눠지고 있고 또 세 아들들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시면서 또 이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가 어느 아들들의, 아들의 족보에서 나오는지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잠시 이 세 아들, 아들들이 어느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는지, 각각 땅에 충만하고 했는데 이 세 아들들이 어, 어느 지방을 통해서 어, 번, 번성하고 또 확장해 가는지를 잠깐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. 아, 지도를 보시면 야벳은 아, 위로 향해, 향해 가고 있지요. 메섹과 두발과 고멜, 저 위쪽 흑해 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함은 아프리카 지역, 어, 이 애굽, 미스라임, 구스, 붓이라고 하는 아프리카 지역으로 가고 있고요. 셈은 아르박삿, 그러니까 아시아 지형으로 이렇게 흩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지도에 나와 있는 세 아들들의 족속들이 흩어져 가는 모습이지요. 자, 첫 번째 보면 이 절에 야벳이 등장합니다. 자, 각각 세 아들의 이름이 나오면서 그 후손들이 나올 때 특징이 있습니다. 자, 이 절에 야벳이 나오고요. 그리고 마지막 이 절을 소개하는 오 절 끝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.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. 자, 육 절에 함이 나옵니다. 그런데 어, 어디에 보시냐면 십구 절에 보면, 아, 이십 절에 보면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라고 나오지요.
또 이십일 절에 보면 셈이 나옵니다. 그 삼십일 절에 보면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. 반복해서 나오지요. 세 아들의 첫 번째 이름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동일한, 어, 그 문장이 나와서 하나의, 에, 처음과 끝을 딱 매듭 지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야벳은 몇 족속이 나온다 그랬던가요? 열네 족속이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야벳과 함 족보는, 족보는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셈을 통해서 나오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함과 야벳의 족보는 어떤 걸까요? 아, 이 오늘 십 장에 나오는 두 야벳과 함의 족보를 보면 아, 특징이 있습니다. 뭐냐면 각 이 대씩만 기록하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. 아, 그 자손들을 쭉 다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대까지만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 야벳과 함의 그, 어, 족보를 보면, 어, 하나님의 택하지 않은, 그리고 또 악인의 형, 혈통, 형통에 대한 어떤 것인지 그것을 각각 조명해주고 있는 부분이 나와요. 야벳은 참 간단하게 나옵니다. 자, 야벳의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확장하다, 열려있다, 넓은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야벳입니다. 실제로 야벳은요, 저 북쪽으로 가면서, 어, 그들은 유럽, 소아시아 등 바닷가에 머물며 무역으로 번성한 그 족속이 됩니다. 국민들이 돼요. 그러니까 아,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다. 오 절 끝에 보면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라고 해서 이들은 주로 무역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얻습니다. 그리고 풍성함을 얻게 돼요. 어, 환경에 부유, 환경이 또 이렇게 부유하다 보니까 이들은, 이 족속은 사람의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약속의 땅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멀리 떨어져 머물러 있는 것을 보게 돼요. 약속을 붙드는 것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. 환경이 풍성하고 또 가지고 있는 것이 풍요롭기 때문에 영적인 것에 별 큰 관심이 없는 야벳 족속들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과 좀 다르지요. 풍성한 가운데 하나님 찾지 않고 약속을 붙들지 않는 야벳 족속의 특징이 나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이 함 족속인데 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나옵니다. 오늘 본문에 많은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함 족속이고 가장 많은 족속을 차지합니다. 무려 삼십 족속이나 되지요. 자, 함이라는 그 이름의 뜻은 뜨겁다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실제로 아프리카와 아프리카 더운 곳에 흩어져 사는 족속이 되지요. 뜨겁다라는 말은 열정이 있고 또, 어, 괄괄하고 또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또, 어, 기질적으로 좀 힘에 의지하는 그런, 어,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.
아, 이 함은요, 셈 족속 옆에서요, 가시가 되어 끝까지 괴롭히고 역사 속에서 깊은 악역을 감당하는 족속이 함 족속이 됩니다. 그래서 함의 족보를 쭉 보면 앞으로 나오게 될 이스라엘과 대적관계에 있었던 그 많은 족속들의 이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육 절부터 함이 시작을 하는데 특별히 눈여겨봐야 될 것이 팔 절과 구 절입니다. 자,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습니다. 자, 구스라는 그 이름은 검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. 니므롯 하면 반역, 반란을 일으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짐작이 되시나요? 아, 니므롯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? 그런데 이 니므롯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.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하면서 구 절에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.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이 되어져요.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. 자, 여기서 여호와 앞이라는 그 표현이 하나님 앞에 있는 유익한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앞이라는 것은 원에 의하면 여호와를 반대하다, 여호와를 무시한다라는 의미의 여호와 앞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항하여 서 있는 어, 용사라는 겁니다. 자기의 힘을 의지한다라는 거지요. 자, 그의 나라가 십 절에 보니까 그의 나라는 어디예요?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갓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다. 그의 나라가 이렇게 시작되었다고 소개를 합니다. 바벨, 근데 기억하시나요? 바벨론. 그 십일 절에 앗수르가 등장을 하지요. 앗수르 나아가 니느웨도 나옵니다. 그지요? 그리고 어, 십사 절에 보면 블레셋이 나와요. 십오 절에 가나안이 나옵니다. 십오 절부터는 열한 족속이 이 가나안의 족속들이 등장을 합니다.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족속이지요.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을 점령할 때 만나게 되는 족속들이 여기 나옵니다. 십육 절 여부스 족속, 아모리 족속, 기르가스 족속, 그리고 십칠, 십칠 절에 히위 족속. 자, 십팔 절 끝에 보니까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하면서 십구 절에는 가나안의 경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이 가나안의 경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가나안의 경계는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점령할 때 경계로도 등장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, 알아야 될 건 뭐냐면, 어, 세 아들들의 족속 가운데 함 족속만이 나라와 그리고 족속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해요. 그러니까 함 족속이요, 나라를 이룰 뿐만 아니라 족속을 이루고 민족을 이루고 굉장히 힘있게 성장하고 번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라를 이루고요, 문화를 이루고요, 문명을 이루어가는 함 족속의 그 힘을 볼 수 있습니다.
자, 지금은 이제 이십일 절부터 셈 족속을 보겠습니다. 셈 족속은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구속사적인 어, 족속, 계보에 속하는 것이 셈 족보, 족속이지요. 자, 셈의 계보를 한번 보면 아, 이십육 족속이 나오는데 이십일 절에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라고 나옵니다. 특이한 것은 에벨은 셈의 사대손입니다. 자, 이십이 절에 보면 셈의 아들 하면서 이름이 등장을 하지요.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, 이 에벨은, 어, 에벨은 두 아들한테 하나의 이름이 벨렉입니다. 벨렉은 나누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, 자, 그때의 이십오 절 보면 세상이 나뉘었음이요 라고 나오지요. 세상이 나뉘었다라고 나옵니다. 이것은 무슨 사건을 의미합니까? 다음 십일 장에서 보게 될 바벨탑 사건을 의미합니다. 이 바벨탑 사건은 바벨에서부터 이어진 거지요. 그럼 누굴 통해서 연결이 됐을까요? 니므롯입니다. 니므롯의 나라에서부터 이 바벨탑이 쌓여지는 것을 또 볼 수 있는데, 실제로 세상이 나뉘었다라는 표현은 누구 족속의 족보에서 알 수 있어요? 셈의 족보에서 벨렉, 셈의 오대손이었던 벨렉에서 세상이 나눠졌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세상의 흐름이 힘과 권력과 그리고 풍요로움과 가진 것, 이 모든 것으로 이 세계가 흘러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속사에 선택되어진 그 족보, 그 계보에서 그 역사가 흘러가게 하십니다. 문제는 이 함족속인 니므롯에서부터 시작되었지만 나누었다라는 역사적인 근거는 셈 족속인 벨렉 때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다라는 거지요. 이 셈 이름의 뜻은 이름이란 뜻이고요. 명성, 좋은 평판, 유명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 셈의 이름의 뜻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십 장에서 계보를 보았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벳, 셈 족속을 통해서 야벳과 함 족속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풍요로움과 권력과 힘과 능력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번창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지만, 셈 족속을 보면 단지 이름만 배열될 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보시, 보시기에는 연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택한 족속은 하나님이 붙드는 족속이라는 것, 그리고 그 계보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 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그 구속사적인 계보가 힘과 풍요로움과 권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지요. 오늘도 우리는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있는 줄 믿습니다. 연약하고 수치를 당하고 멸시를 당한 것 같지만 주님의 계보 가운데 올라간 자들이 진정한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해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 열국 백성으로 나눠지는 이 족보를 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적인 계보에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 힘없고 연약할지라도 세상에 권력이 있고 풍요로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의 그 연약하지만 그 구원의 구속의 그 계보에 올라가는 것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서 있는, 또한 주님 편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